이사님, 이 나무는, 이 나무를 세워가 제재하세요. 세워서. 역시 이것도 세워, 다 세워도 제재하셔야 되고요. 이것도 역시 다 세워주셔야 되고, 나무 하나하나 민감하게 다 제재 잘 하셔야 돼요. 지금 이거 나무 길이 얼마나 잘라요?
사 미터 하고 천팔백 하고.
사 미터 천팔백 하고, 이거 내가 어제 자르는데 그대로 잘랐죠?
예. 예, 예, 예.
좀 항상 이렇게 할 때는 안전하게 최소, 안전하게 최, 최선하세요.
예, 예, 예.
왜 이제 우리 이사님은 여기에서는 그래도 이사, 대양목재 이사, 현장 이사님이기 때문에 안전관리 철저히 해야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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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톡 같은 거 조심하시고요. 예. 자르세요. 이 나무는 천팔백으로 육 인용으로 만들어 나가려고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이거는 북미산 월넛입니다. 월넛. 월넛. 월넛입니다. 아, 참고로 이 월넛입니다. 월넛, 이 나무 자르는, 자르고 남았는 거, 자르고 남았는 거, 이게 바로 알토밥입니다. 이런 거 알토밥 가지고, 그 뭐, 돼지, 돼지나, 돼지, 돼지 뭐 키우는 데나 소 키우는 데나 동물 키우는 데 깔면 참 좋습니다. 이런 거는 동물들이 똥 누고 오줌 싸고 하면 그 거름, 거름에 참 좋습니다. 이런 거는 대양목재는 상당히 많습니다. 오늘은 월넛 제재합니다. 월넛. 월넛. 공장에 월넛 제재할 때 아까만 잘 하셔야 돼. 항상 이 나무 큰 거 할 때는요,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직원들 안전교육 잘 해야 되고요. 보시면 알겠죠? 꼼꼼하게 잘하세요. 나무 하나하나 제재해서 이렇게 나옵니다. 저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딱 떨어졌죠? 떨어지면 이제 이렇게 다 받아내립니다. 자, 이렇게. 이렇게 해야지 나무가 절대로 와리 안 갑니다. 여기 나오면 우리가 여기 기술자분이, 기술자분께서 여기 딱 보냅니다. 나무만, 그 둘레만 굵으면 참 좋은 나무인데, 나무가 둘레가 좀, 좀 둘레가 가늡니다. 나무가 사실 아쉬운 점이 많아요. 백 퍼센트 쏙 마음 드는 나무는 없습니다. 이거는 나무 상태, 상태 나서 자연 바람이 통하라고, 자연 바람이 통하라고 이렇게 상태 놓습니다. 상태도 많이 나야지 안 갈라떨어지게, 덜 떨어지겠죠? 지금 월넛을 이렇게 제재, 제재를 했습니다. 한번 떠나봐도 오전이면 제재 다 끝납니다. 이렇게 월넛.
이쁘죠? 나무 제재를 해놓으면 상당히 이쁩니다. 이렇게 해서 건조, 자연건조도 한 삼 년 해서 제품 만들랍니다. 제품이. 이렇게 지금 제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제재해서 오늘 오전 다 끝납니다. 역시나 이거 원로 도마. 도마. 제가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들 도마 이벤트 많이 하죠? 역시 이런 큰 원목에서 나오는 걸 갖고 이벤트 합니다. 대양목재였습니다.